안녕하세요. 온유를 운영하고 있는 로쉬코리아입니다. 어, 저희는 행복한 노년의 삶을 기대하는 사람들에게 최적화된 콘텐츠와 인프라를 공급하고 있는 옴니채널 기반의 사업자입니다. 우리가 행복한 여생을 즐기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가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여가 활동에 대한 준비이고요. 두 번째는 건강한 신체와 정신에 대한 준비이고, 세 번째는 노쇠를 극복하고 예방할 수 있는 자생 능력을 스스로 준비해야 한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 모든 준비 과정을 저희 고객분들과 함께 만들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행복한 여생을 지원하는 기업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세 가지가 올바르게 준비가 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오이시디에서는 노인들의 자살률과 노인들의 외로움과 고립도 지수가 극대화한다고 이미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감스럽게도 우리나라는 이천십구 년도에 이 두 가지 지표에서 가장 상위권에 랭크되는 불명예를 맡기도 하였습니다. 저희는 이 지표를 보고 사실 되게 가슴이 아프고 급해졌어요. 왜냐하면 이 문제를 정말 빠르게 풀고 싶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단계 중에 여가 부분의 문제부터 지난 이 년 동안 집중해서 풀어왔습니다. 저희가 풀어온 형태는 이랬습니다. 첫 번째는 온라인을 통해서 다양한 여가 정보를 알려드리고 커뮤니티 기능을 넣어드렸고요. 두 번째는 오프라인의 물리적 공간을 저희가 직접 운영하면서 여가 활동을 직접 체험하시고, 그리고 자신과 비슷한 성향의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드려 왔습니다. 그 결과 매달 오천이백 명의 고객분들이 칠십 개가 넘는 여가 활동에 직접 참여를 해주고 계시고요. 이분들의 재구매율은 오십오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컨버전되는 비율은 칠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저희 팀의 경쟁력은 첫째로 시장에 있는 기존의 대체자들보다 훨씬 압도적이고 우위 있는 퀄리티와 객단가가 높은 이 구조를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고객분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만들어지는 커뮤니티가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활발하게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는 단순히 여가에 대해서만 가치 제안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분들이 외로움을 해결하고 소속감을 느끼고 자아실현까지 구현할 수 있는 이런 가치 제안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저희는 이러한 임팩트도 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온유라는 브랜드를 만나기 전과 후에 시니어들의 여가와 관련된 라이프 스타일은 이와 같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러한 임팩트를 숫자로도 치환하고 있는데요. 올해 상반기까지 저희가 달출한, 달성한 매출액은 오 점 오억 원이고 매달 십 퍼센트 이상씩, 즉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초도 구간에 저희는 진입을 했습니다. 이 진입할 수 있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공간을 재설계할 수 있는 역량을 저희가 내재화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공간에, 공간에 시니어들의 여가를 위한 컨텐츠를 엣지 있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것도 역시 내재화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유는 정말 간단했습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에서 만 이천 명의 고객을 저희가 꼬박 만나기 시작하면서 올바르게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게 되었고, 이걸 기반으로 컨텐츠를 만들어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선순환의 구조가 이어지면서 비투씨로 확보하던 저희는 이제 비투비 채널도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즉 시니어를 타겟으로 갖고 있는 기업들은 이제 시니어를 대상으로 부가가치 서비스와 엣지 있는 컨텐츠를 개발하기 위해서 온유라는 브랜드를 채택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고객이 폭발적으로 들어오다 보니 저희는 병렬적으로, 그러니까 영업이익을 잘 낼 수 있는 비즈니스의 기회도 생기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브랜드를 저희 고객의 눈높이에 맞춰서 컨텐츠를 제작을 해드리거나 어, commerce나 혹은 프로그램 같은 것을 콜라보레이션하는 형태로서 기회들을 창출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기회는 저희가 만들었다기보다는 이러한 고객분들이 있기 때문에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삶에서 적극적이고 주도권을 갖고자 하는 분들, 그리고 거기에 흔쾌히 지불 의사가 있으신 분들이 저희 플랫폼에 모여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분들을 타겟으로 하는 시장은 이미 일 점 육조 원 정도 규모로 대한민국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는 여가 부분의 문제만 해결할 건 아닙니다. 건강과 노쇠에 대한 영역도 내년 상반기부터 순차적으로 진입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경우 저희는 이십육조 원의 시장에 dominant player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자신이 있는 건 저희 팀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각자의 영역에서 정말, 정말 좋은 커리어를 쌓았던 분들, 저희가 자발적으로 팀에 합류하셔서 좋은 역량을 발휘해주고 계시는데요. 어, 저희 팀의 미션은 대한민국 시니어들의 외로움과 고립을 예방하고 해결하자는 것입니다. 이 동인에 강력하게 lock-in된 팀원들이 각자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면서 저희는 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민간에서 이렇게 액티브 시니어 혹은 시니어를 대상으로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우리나라에서는 저희가 지금 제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기회를 열고 싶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한테 계속 응원과 지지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